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답게 사는 법, 이 글자만큼 절대 잊지 마세요입니다. 짧지만 긴 인생, 길지만 짧은 인생, 우리들은 잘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한 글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람답게 잘 살기 위한 이 글자 무엇일까요? 바로 부끄러울 치자입니다. 이 부끄러울 치자를 보면 왼쪽엔 귀 이자가 있고요. 오른쪽엔 마음 심자가 있습니다. 부끄럽다라는 것은 마음의 감정을 말하지요. 그런데 왜 하필 귀 이자를 썼을까요? 우리가 부끄러우면 나도 모르게 양쪽 귀가 빨개집니다. 우리의 감정과 마음을 숨길 순 있어도 그 감정과 마음은 몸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 중에 부끄러움을 담당하는 부위는 바로 귀지요. 따라서 부끄럽지 않은 당당한 삶을 살기 위해선 귀, 즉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야 합니다. 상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의 마음에 공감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부끄러울 치는 다양한 한자어를 만들어 우리들 인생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짧지만 긴 인생, 길지만 짧은 인생에 이 부끄러울 치가 어떠한 한자어로 펼쳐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치란 단어가 있습니다. 부끄러울 수, 부끄러울 치. 내가 당당하거나 떳떳하게 살아야 하는데 당당하거나 떳떳하지 못할 때 생겨나는 부끄러움, 그것을 바로 수치라고 하지요. 그리고 어떠한 단어가 있을까요? 염치가 있습니다. 이 염자는 청렴하다 할 때 염자입니다. 욕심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염치란 남에게 신세를 지거나 폐를 끼칠 때 느끼는 부끄러움을 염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염치가 있습니다. 염치를 깨뜨린 파렴치지요. 그리고 파렴치처럼 염치를 몰라 뻔뻔한 상태를 모렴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염치를 모르는 파렴치, 모렴치한 인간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그것이 곧 잘 사는 방법이지요. 왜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두 명 이상의 사회적 동물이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부끄러움을 느낄 줄 알아야 되고 부끄럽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부끄러울 치는 이럴 때도 사용이 됐습니다. 나라가 부끄럽다, 그것을 나라 국자를 써서 국치라고 하지요.
나라의 수치를 얘기합니다. 대표적인 국치일이 언제가 있을까요? 그렇죠. 1910년 8월 29일 일본에게 병합당해 나라의 국권을 상실한 날입니다. 한마디로 국가의 치욕이죠. 다시는 그러한 나라의 수치를 겪지 않기 위해 기념한 날이 바로 국치일입니다. 그런데 1910년이 육십갑자에서 무슨 연도일까요? 그렇죠. 경술년입니다. 그래서 경술국치라고 표현하는 거지요. 또 하나의 국치가 있습니다. 조선 인조 14년, 즉 1636년을 육십갑자로 봤을 때 병자년입니다. 이때 어떠한 일이 있었나요? 그렇죠. 청나라가 침입하여 병자년에 일어난 조선의 굴욕으로 이어진 두 달간의 전쟁, 병자호란입니다. 이러한 병자호란의 또 다른 말을 병자국치라고 합니다. 이러한 국가의 수치를 다시는 겪지 않기 위해서 우리들은 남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공격이 오더라도 당하지 않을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 강력한 힘으로 그 누구도 함부로 공격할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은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수치를 몰라서는 안 됩니다. 염치가 있어야 합니다. 이 부끄러울 치자, 일상에서도 관용어구처럼 많이 사용됩니다. 야, 너 정말 치사하다. 이럴 때도 바로 부끄러울 치가 사용되죠. 일사자와 함께 사용됩니다. 치사지요. 치사가 뭐예요? 째째하게 굴어 안 입고 온 상태를 말합니다. 절대 치사하게 살면 안 됩니다. 째째하게 살면 안 됩니다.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욕 중에서도 치욕이 있습니다. 욕될 욕자입니다. 어떤 욕이요? 치욕이지요. 치욕이란 수치와 모욕을 동시에 아우르는 욕입니다. 너무도 부끄럽고 욕된 것이죠. 절대로 치욕스럽게 살아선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이렇게는 살지 말자 하나의 사자성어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후안무치입니다. 두껍다, 두터울 후자입니다. 무엇이요? 얼굴, 낯, 안자입니다. 얼굴이 두꺼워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을 후안무치라고 하지요. 너무도 뻔뻔스럽고 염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부끄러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가 지닌 생각이, 내가 하는 행동이 혹 부끄럽지 않은지 한번 되돌아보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을 전하면서 저를 반성하겠습니다. 저를 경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부터 부끄럽지 않고 당당한 삶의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짧지만 긴 인생, 길지만 짧은 인생, 보다 당당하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 바로 부끄러울 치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기운드립니다. 아자아자 파이팅!